제가 싫어요? 아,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니, 힘을 빼라고 해서 힘을 뺐더니 케틀벨이 날아가는데요.
아, 케틀벨을 휘두르니까 그렇죠.
<laughs>
아, 진짜.
아니, 힘을 빼라고 해서 저는 힘을 뺐는데 케틀벨이 발사가 되네요.
동철씨, 주짓수가 적성에 안 맞으면은 그만둬요.
아, 주짓수는 잘하는데 케틀벨은 아니야, 동그랗게 맞.
그 동그랗게 잘라요, 동그랗게. 그래? 모서리 뜯기지 않아?
이게 안에서 여기 막 왔다 갔다 움직이거든.
그래? 본인 생각 아니에요?
아니야, 다 해봤지.
모서리 늘어져가지고 금방 떼질 것 같은데 아니에요?
됩니다.
아, 안으로 넣는 거예요?
안으로 넣는 거야.
아, 씨발 담배꽁초 핀 다음에 초소에 숨기는 것처럼 넣네. 아, 넣어서 본드로 붙여서 수술하는 거야?
아, 이거 안 해봤어?
아, 덧방 치는 게 아니라?
어.
난 안 해봤지. 이렇게 찢는 새끼가 누가 있어.
우리는 지금 많은데.
그래서 나한테도 그런 경험을 주는 거야?
아니, 힘을 빼라고 해서 뺀 거밖에 없는데 케틀벨이 이렇게 발사가 되네요.
아, 투포환 선수를 하세요. 투포환 선수 그러면. 아, 진짜. 의수를 했으면은 이거 사람 몸에 뭘 넣고 닫았겠는데. 덧방 치는 건 별로야?
아, 완전 별로지. 그렇게는 해보지도 않았어. 일단 티가 많이 나잖아.
그래서 안에서 펴주는 거야?
다 이렇게 할걸?
과거 시대에 태어났으면은 구두방에서 일했으면 잘했겠네. 빵꾸난 구두 안에서 떼어주고. 관원 다치면 여기 걸려서 넘어졌다고 보험사에 말하면 되겠네요. 관장 관리 소홀로 해가지고 보상해주는 걸로. 안에서 구멍 내는 거 아이가?
이건 뭐야, 이거?
여기로 밀어라.
이건 뭐야? 왜 있어?
이거 아이폰 배터리 갈는 도구.
아, 이거 아마 여기 한서울 매트 사장님이 가르쳐준 걸걸?
아, 그래?
응.
사장님한테 물어보. 전 그런 적 없는데.
오케이.
됐어요?
아니, 좀 덜 펴졌어.
그러다가 <laughs> 지직 하면서 <laughs> 다 찢는 거 아닙니까?
입니다. 펴지긴 다 펴진 것 같아.
예전에 체육관 변기 뜯어져가지고 물 새가지고 안타깝다고 고쳐준다고 하고 변기 삐뚤게 붙인 게 생각나서 지금 약간 불안한데. <laughs> 벽에만 붙여도 변기가 안 삐뚤는데 벽에서 떨어져 있어 변기가.
아니, 바닥이 기울었어, 그거. 원래 바닥이. 아, 이 되게 안 펴지네.
내가 해볼까? 아, 나봐 나봐.
더 들어간다.
어이씨, 나봐 나봐.
이게 섬세해야 된다니까, 이게.
아니 아니 나봐.
이렇게 쓱쓱쓱쓱 해서 조금씩 풀어야 돼, 여기를.
대충 하니까 더 잘 되는데?
그래?
여기가 접혔네.
그냥 고정시킬게, 여기.
됐어? 오케이.
하하, 이거 뭐 나보다 못하고 카메라 촬영도
잡아봐라.
똑바로 못하나. 원리를 아니까 대충 해도 잘 되는 거다. 본드 뚜껑 이거 중학교 때 이후로 안 열어봐가지고 못하는 거 아니야? 한참 마실 때? 선생님, 이번 수술은 잘 되실 것 같나요? 고지랄하다 본드 쏟는 거 아니죠? 이거 본드 아니죠? 덧방 치는 게 낫지 않아?
아니야. 이게 훨씬 나아. 덧방 쳐봤는데 벗겨져. 이렇게 하고 이따가 나라시 한번 하면 돼.
본드 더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많이 발라도 안 좋더라고. 겉으로 쓱 한번 할까?
그거 해줘야지.
체육관 매트가 빵꾸 좀 나고 해야지.
7년 만에 처음이야. 대충 해라! 어차피 찢어졌다. 무슨 차이고. 아이 씨발 안 맞잖아.
뭐가 안 맞아.
아 정말. 아, 참으려고 그랬는데 욕 나오게 만드네.
감쪽 같네요. 삐져나온다, 너무 넓으면.
찢어진 마당에 삐져나오는 게 상관 있노? 아 씨발 길이가 안 맞잖아 오려서.
아니 뭐가 안 맞아.
아이 씨발 내 손에 붙잖아.
아니야.
아이씨, 아니 정말.
아니야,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
아니야.
깔끔해질 것 같아.
상관없어. 휴지로 문지르지 마라!
그냥 이대로?
그냥 이대로고야 이 새끼야. 여기 다 도구가 있는데. 아, 호주에 네가 붙인 타일 지금 다 일어난 거 아니냐? 매지 다 깨지고.
플로어입니다, 플로어. 샌딩.
하, 슬프다.